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은 삶에 있어서의 희망입니다. 뭔가를 기다릴 수 있다고 하는 것, 뭔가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 것 그 자체가 삶의 희망이죠. 또 하나 지금 내가 뭔가를 기다릴 수 있다는 그 자체가 사실은 삶의 행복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눈을 딱 뜨면서 뭔가를 기다리잖아요. 여러분 행복할까요? 슬플까요? 행복하죠. 그 기다릴 수 있다는 그 자체가 우리 삶에 있어서의 행복이에요. 또 하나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은 삶의 자리를 버티고 이겨내게 하는 삶의 이유이며 또 하나 삶의 목적입니다. 모든 삶의 현장에서 그 삶을 어떻게 우리가 버텨낼 수 있을까? 이를 악물고 내가 오늘 하루를 살아내야지, 그렇게 해서 우리가 하루를 살 수 있습니다만은 내가 살아야 할 삶의 이유가 뭘까? 내가 오늘 하루를 버텨내야 할 삶의 목적이 뭘까? 거기에는 뭐가 있느냐면 바로 기다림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미국의 이제 아프리카 흑인들이 즐겨 부르는 복음성가, 여러 가지 이제 많은 가스펠송이 있습니다만은 흑인들이 즐겨 부르는 복음성가 중 하나가 Kumbaya My Lord Kumbaya 라고 하는 복음성가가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원래 이제 그 뜻은 Come by here, 오세요, 여기에, my Lord, 내 주님이요. 원래 이제 영어 그 단어는 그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흑인들이 그것을 이제 들으면서 자기식으로 영어 발음을 이렇게 해석해서 쿰바야 그렇게 바꿔진 거예요. 우리식으로 말하면 콩글리시입니다, 사실은. 특히 이제 사우스캐롤라이나 그쪽 지역의 해안가 지역에 있었던 아프리카에서 온 흑인들이 이 복음성가를 참 많이 불렀습니다. 그게 이제 흑인들이 불렀던 찬송인데 그 복음성가가 앞에서 선창을 하면 뒤에서 후창을 합니다. Kumbaya my Lord Kumbaya, Kumbaya my Lord Kumbaya. 아시는 분은 같이 Kumbaya my Lord Kumbaya, Oh Lord Kumbaya. 우리 성탄을 앞에 두고 오늘 우리가 불러야 될 찬송가가 바로 저기입니다. 성탄에 오시는 주님, 여기에 오시옵소서. 우리 가정에 오시고 우리 자녀들에게 오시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위에 오시고 북한 땅 위에 주여 오시옵소서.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그 땅에 성탄에 오시는 주여 오시옵소서.
또나 우리는 이 대림절 마지막 주일에 다시 한번 우리가 이 찬송을 부릅니다. 다시 오시마 약속하신 주여 이곳에 오시옵소서. 여러분, 누가복음 2장을 보시면은요, 이 성탄절을 기다리는 기다림의 아이콘 두 사람을 우리가 만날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은 남자이고 한 사람은 여자입니다. 남성의 이름 혹시 기억하십니까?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이고, 여성의 이름 아세요? 안나라고 하는 이름입니다. 누가는 참 독특하게 두 사람을 누가복음 2장에서 똑같이 그렇게 취급합니다. 우리가 누가복음을 읽으면은요, 누가복음 속에는 어떤 복음의 역사가 그 속에 담겨 있는가. 특별히 누가복음은 여성에 대한 배려가 굉장히 강합니다. 또 하나 사회적인 약자, 그들을 향한 관심과 복음적인 관점에서의 복음서가 누가복음이에요. 그래서 이 남성과 여성을 똑같이 그렇게 누가복음 2장에 등장을 시킵니다. 그래서 시므온도 메시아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다 결국 그 예수님을 만났고, 이 안나도 그 예수님을 기다리다 예수님을 만났고, 그래서 기다림 끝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두 분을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여러분도 재림에서 오시는 예수님을 기다리다 만나십시오. 아멘 하십시오. 기다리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십시오. 이 땅에 살아있을 때 만나면 더 큰 축복이죠. 왜? 죽음을 보지 않고 휴거될 것이니까. 아니, 죽은 다음에도 우리가 천국에 가서 보고 싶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십시오. 이게 믿음의 역사입니다. 시몬에 대해서 누가는 그렇게 기록합니다. 그에 대한 어떤 개인적인 기록은 하나도 우리에게 남겨주지 않고 시몬이 어떤 영적 삶을 살았는가 세 가지로 소개합니다. 의로운 사람이었다, 경건한 사람이었고, 세 번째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었다. 그래서 시몬은 성령의 지시를 받았다. 그렇게 누가는 기록합니다. 무슨 지시를 받았는가? 메시아로 오시는 그분을 만날 때까지 너는 죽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이게 성령님이 주시는 놀라운 지시예요. 성령의 지시를 받는 사람은 성령의 은혜와 축복 가운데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므온은 그렇구나, 이 성령의 지시를 받고 기다리고 또 기다렸죠. 그러다가 어떤 역사가 나타난가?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으로 갔습니다. 이 시간에 여러분 모두가 다 성령의 감동으로 여기 오신 거예요. 성령의 감동으로 예배하고 있는 거예요. 성령의 감동이라고 하는 것은 moved by the Holy Spirit, 성령에 의해서 우리를 움직여 줬다 이 말이에요. 성령님이 여러분들을 성광교회로 움직여 주신 거예요. 3부 예배 시간을 움직여 주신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딱 들어갔는데 여기에 중요한 단어 하나가 나옵니다. 무슨 단어냐면 마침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성령이 움직이셔서 성전에 딱 들어갔는데 마침 그 자리에 아기 예수 그리스도와 아버지 어머니가 그 자리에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마침 이 교회당에 오셔서 여기에 계시는 성령님을 만나시고, 마침 이 예배에 오셔서 여러분의 인생의 복을 받으시고, 마침 이 예배에 참석해서 성가대의 찬양을 들으면서 마음이 막 뭉클거리고 속에 있었던 무거운 체중이 다 사라지고, 그러면서 그 다음에 바로 안나라고 하는 이 여자를 소개합니다. 여러분, 안나라고 하는 말, 이 말을 영어식 발음은 애나입니다. 그래서 애나라고 하는 이 영어식 발음을 줄여서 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안나를 히브리어로 말하면 여러분이 잘 아는 이름이에요. 히브리어로 이걸 말하면 한나입니다. 안나나 한나나 같은 뜻입니다. 이 단어의 뜻은 뭐냐면 은혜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레이스, 은혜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러면서 누가는 이 안나라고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는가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우리에게 잘 자세하게 기록으로 남기고 있습니다. 그가 어떤 집안 출신인가, 어떤 직책을 가졌는가, 그의 가정생활은 어떻게 했는가, 이 세 가지의 내용을 딱 한 절에다가 이렇게 압축해서 우리에게 기록으로 남겨주고 있습니다. 성경에 사람의 이름이 45,000명이 나옵니다. 많아요, 적어요? 많은 사람의 이름이 성경에 기록이 됩니다. 근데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안나처럼 이렇게 자세하게 소개를 해서 우리에게 기록으로 남겨준 인물이 안나밖에 없습니다. 안나는 누구인가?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이었다 해서 족속을 밝히고 있고요. 이 아셀이라고 하는 지파는 야곱의 12명 가운데 8번째 아들입니다. 그 다음에 그의 아버지의 이름도 밝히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바누엘이라고 하는 아버지의 딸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바누엘이라고 하는 이 말이 어디에서 왔느냐면 브니엘에서 왔습니다. 이 바누엘, 브니엘 발음이 비슷하잖아요. 성경에 엘자가 들어가면 무조건 하나님이라고 하는 뜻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브니엘이라고 하는 단어의 뜻은 하나님의 얼굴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얼굴. 그러니까 아버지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면서 살았어요. 그러면 그 딸도 누구의 얼굴을 구할까요? 하나님의 얼굴을 구했죠. 부모가 하나님을 열심으로 찾으면 자녀도 하나님 열심으로 찾습니다.
그러니까 그 아버지의 영성과 그 아버지의 신앙을 딸이 그대로 이어받은 거죠. 그러면 원래 이 지파가 어디에서 살았는가? 북쪽에서 살았습니다. 북쪽 이스라엘 지파입니다. 근데 이 지파가 어떻게 남쪽, 이쪽은 유다 나라이고 그리고 이쪽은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쪽은 남쪽이거든요. 그럼 북쪽에서 살던 사람이 어떻게 남쪽으로 와서 예루살렘 근처에서 살게 됐을까? 그 이유를 역대하 30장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거기에 누가 등장하는가? 히스기야가 등장해요. 이스라엘 역사를 공부하신 분들이 히스기야 기억할 겁니다. 히스기야가 왕이 된 다음에 무슨 일을 하는가? 종교개혁을 합니다. 어느 나라든지 종교가 썩으면 그 나라는 희망이 없습니다. 어느 나라든지 다른 것은 좀 부족하더라도 종교가 종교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하면 그 나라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종교개혁을 가장 먼저 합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살아야 가정도 사회도 국가도 제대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나라의 지도자들이 영적으로 썩어지지 않게 하옵소서. 영적으로 악한 영에 사로잡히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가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히스기야가 이 종교개혁을 일으킨 다음에 뭘 했는가? 두 가지를 합니다. 첫째로 성전을 청결합니다. 다시 말해 교회를 깨끗하게 정리하고, 교회 안에 돌아서는 안 되는 것이 교회 안에 돌아있다면 교회를 정결케 해야 합니다. 두 번째 뭘 했는가? 유월절을 지킵니다. 다시 말해 예배를 회복한 거예요. 예배가 회복이 될 때 우리의 영성도 살아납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은 예배로 시작해서 예배로 끝납니다. 새벽 예배로 시작해서 저녁에 기도함으로 하루의 삶을 마감합니다. 태어나서 기도받고 예배 드리고 죽을 때에도 기도받고 예배 드리고 천국 갑니다. 우리 삶은 예배로 시작해서 예배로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히스기야는 예배를 회복하자. 그래서 유월절을 지키라. 그렇게 공포한 다음에 이것을 저쪽 북쪽 이스라엘까지도 참여할 수 있도록 문을 열어놓습니다. 그때 북쪽에 있었던 이 아셀 지파 바누엘의 가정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유월절을 지킨 거예요. 그렇게 해서 예루살렘 주변에 이 안나가 살게 된 거예요. 두 번째, 안나가 어떤 사람인가? 여자 선지자라 그렇게 소개합니다. 선지자라고 하는 것은 예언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을 백성들에게 가르치고 선포했던 사람, 이게 선지자인데 여자입니다.
여자로서 선지자로 여기에 성경이 기록된 사람이 딱 네 사람이에요. 미리암, 훌다, 드보라, 그리고 느헤미야서 보시면 노아랸에서 딱 네 명입니다. 근데 안나가 여자 선지자예요. 세 번째로 이 안나가 어떤 사람인가? 여기에 보시면 오늘 본문 말씀에 딱 한 구절이 나옵니다. 36절에 보시면 이 안나를 쭉 소개하면서 나이가 매우 많았다. 왜 이것을 기록했을까? 그리고 나이가 많았다고 하는 것을 딱 하고 끝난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조금 더 누가는 기록을 이어갑니다. 그가, 이 안나가 결혼한 후에 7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결혼 생활 딱 7년 했다 그 말이에요. 7년 하고 나서 37절에 과부가 되고 그 다음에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몇 세가 됐어요? 84 뭐가 됐어요? 세가 됐다. 근데 이게 여기서 조금 혼돈이 옵니다. 다른 번역에 보시면 과부가 된 지 84년이 됐더라, 그렇게 기록합니다. 여러분, 84세가 됐다, 84년이 됐다, 뜻이 같아요, 틀려요? 전혀 다릅니다. 여기서 막 계산을 하는 거예요. 84세가 됐다, 그럼 계산할 필요가 없는데 과부가 되고 나서 84년이 됐다, 그러면 그때부터 도대체 이 안나가 나이가 몇 살이 됐을까? 유추를 하는 거죠. 그 당시 여성의 결혼 평균 연령이 14에서 16세예요. 우리 가운데 14살 이상 잡수신 분들은 빨리 시집 가세요. 만약에 14살에 결혼을 했다고 가정하면 그때부터 계산할 수 있잖아요. 결혼 생활 몇 년 했죠? 7년, 21살. 그 다음에 과부가 되고 나서 85, 그러면 몇 살이에요? 105세입니다. 이거 계산이 안 되면 장사 고려하세요. 이게 열심히 우리가 계산을 하거든요. 그러면 뭐가 맞는가? 투표 한번 해볼까요? 84세인가 84년이나 됐을까? 여러분, 어느 게 맞을 것 같아요? 예. 둘 다 맞아요. 어떻게 목사님 둘 다 맞아요? 누가가 이걸 기록할 때 모호하게 기록을 했어요. 중요한 것은 이 안나의 나이가 84세냐 105세냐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앞에 있는 그 내용이 더 중요한 거예요. 나이가 매우 많았다. 그걸 강조하기 위해서 이걸 쓴 거예요. 그러면 왜 나이 많은 것을 여기다가 강조했을까? 이 안나가 기다린 세월이 만만치 않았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어느 것은 오늘 기도하고 바로 눈을 떴는데 기도응답이 이루어져요. 참 기가 막힌 하나님의 축복이죠. 여러분, 그런 역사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선교 현장에 가면 그런 역사가 금방 일어납니다. 지난번 우리 이장로님 MTC 강의 때 아프리카는 마귀들이 하늘이 없어가지고 기도가 직통돼가지고 바로 응답이 됐다, 그렇게 간증을 하셨는데, 기다릴 필요 없이 눈 뜨자마자 응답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근데 어느 것은 기도하고 1년 기다리고 어느 것은 10년 기다리고, 자녀들이 어느 정도 성장하고 성숙해서 부모의 마음대로 바람대로 이 자녀가 잘 됐으면 좋겠는데 그 자녀를 위한 기다림의 세월이 금방 끝날 수도 있고 오래 갈 수도 있고, 내가 지금 기도하는 그분이 영적으로 좀 성장했으면 좋겠는데 그것을 놓고서 기다리고 또 기다리는데 한없이 기다려야 되나. 이 안나는 이 메시아로 오시는 그분을 기다리는 세월이 녹록지 않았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그 긴긴 세월을 안나가 어떻게 기다릴 수가 있었을까? 그게 이제 37절입니다. 두 가지를 여기서 안나에게서 발견합니다. 37절, 과부가 되고부터 함께 읽습니다. 과부가 되고 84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여기 두 가지입니다. 첫째로 뭘 떠나지 않았어요? 성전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성전은 아버지 집입니다. 안나에게 있어서의 남편은 하늘과 같은 존재입니다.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남편을 앞세웠다는 이야기는 하늘이 무너졌다, 그 말이에요. 남편은 여러분 가정의 울타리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안에서 건강하셔서 남편분들이 오래 사시기를 바라고, 여자분들 아멘도 안 해. 다시 할게요. 하나님의 복 받으셔서 남편분들 오래 사시고, 아멘 안 하는 분이 한 분이 계셔. 그 가정의 울타리가 무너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늘이 무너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것도 21살 젊은 나이에. 그때부터 이 안나는 싱글로 사는 겁니다. 2000년 전 그 당시의 싱글 과부 생활이 어땠을 것 같아요? 완전히 하늘이 무너진 이 안나가 또 다른 하늘을 붙잡은 거예요. 그 하늘이 뭘까? 아버지 집이에요. 아버지의 집을 하늘 삼아서.
그래서 교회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성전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나가 긴긴 세월을 견디고 또 기다리고 또 기다릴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여러분, 기다림에 지칠 때마다 교회에 오셔서 다시 기다릴 수 있는 희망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 내가 더 이상 내가 기다릴 필요가 없어, 그 마음이 들어서 기도도 나가지 않고 그런 마음이 있을 때 다시 교회에 오셔서 다시 여러분 위로받으시고 용기를 내셔서 다시 또 기도하시면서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뭘 했는가? 기도와 금식을 하면서 하나님을 섬겼더라 그랬어요. 섬겼다는 말은 예배드렸다 그 말이에요. 예배드리면서 안나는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기다릴 수가 있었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았으면 절대로 못 기다렸을 겁니다. 제가 올라오기 전에 우리 유족들이 제 방에 와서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효선 권사님, 그래 우리 어머님 교회 버스 언제 오나, 교회 버스 언제 오나 계속 기다렸다고 그러시더라고요. 20년 전 남편 앞세우고 20년 동안 자식 키우면서 권사님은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면서 기다릴 수가 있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그 다음에 역사가 나타납니다. 38절인데 38절 말씀에, 여기 37절과 38절 말씀에 중요한 하나의 접속사가 거기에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무슨 접속사냐면 이게 참 중요한 그 헬라어거든요. 평소에 잘 못 보던 글씨죠. 이게 헬라어인데 발음이 και라고 하는 발음이에요. καί. 한번 해보시죠. καί. και라고 하는 말은 영어로 and라고 하는 뜻이에요. And. 한국말로 그리고라고 하는 뜻이에요. 이 접속사가 37절과 38절 말씀을 이어줍니다. 그러니까 금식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섬겼더니 그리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니까 38절의 말씀은 기다림에 대한 결과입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아버지의 집에서 하나님 아버지를 하늘로 삼고 예배드리면서 또 기다리고 기다렸고, 그리고 나서 기다림의 결과가 어떻게 됐는가, 그게 바로 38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지나. 마침 이때에 나와서, 시므온이 마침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가서 아기 예수님과 그리고 그의 아버지 어머니 요셉과 마리아를 만난 것처럼, 그리고 마침 이때에 안나가 나아가서, 여러분, 믿음 안에는 이 마침의 거룩한 역사가 있습니다. 마침 여러분들 오셔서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마침 여러분들 오셔서 차상영 목사의 설교를 듣습니다. 이게 이제 극동방송과 CBS로 방송이 나가는데, 운전하시다가 마침 사이클을 돌리다가 설교를 들었는데 이 설교를 듣는 분이 있을 겁니다. 마침 이 설교를 듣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이 마침은 바로 그 동안에 있었던 이 안나가 84년 동안 긴 긴 세월 동안 기다리고 기다린 것에 대한 하나님의 축복의 결과입니다. 여러분, 기다림 끝에 마침의 복을 받으십시오. 마침의 복을 여러분들이 꼭 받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래 기다린 그분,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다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립니다. 고도를 기다리며 라고 하는 희극 작품이 있습니다. 사무엘 베케트라고 하는 사람의 작품이죠. 희극이나 연극을 조금이라도 좋아하는 분이라면 이 연극 한 번 정도는 보셨을 것이고, 아니면 한 번 정도는 들어보셨을 겁니다. 1952년도에 나온 작품 희극입니다. 주인공이 두 사람이 있습니다. 나무, 앙상한 나무 그 자리에 두 사람의 주인공이 앉아 있습니다. 앉아서 뭘 기다리는가? 저 고도를 기다립니다. 기다리면서 이 두 사람이 서로 막 이런 말 저런 말 주거니 받거니 그렇게 대화를 해요. 대화를 하는데 이게 완전히 둘이 동문서답을 해요. 그래서 저 작품을 읽고 나서 사람들의 반응이 이걸 작품이라고. 근데 저게 노벨 문학상까지 받았습니다. 작품성이 그만큼 뛰어나다는 이야기죠. 이제 그러면서 쭉 이제 끝없이 기다려요. 근데 거기서 과연 고도가 뭐냐? 그들이 기다리고 있는 이 고도가 뭐냐? 라고 하는 질문을 제기합니다. 근데 주인공 두 사람도 고도가 누군지 몰라요. 고도가 언제 올지도 모르고. 그래서 저 작품을 쓴 사무엘 베케트한테 물었습니다. 당신은 이 희극을 쓰면서 고도를 누구라고 생각하고 썼느냐? 그렇게 물으니까 저 책을 쓴 사무엘 베케트가 나도 모른다고. 미국식으로 말하면 이거예요. I don't know. 때로는 우리들이 저 작품처럼 잘 모르는 고도, 누구인지도 모르고 정말로 기다려야 할 대상인 줄도 모르고 막연하게 기다리며 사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기다림의 대상이 분명합니다. 계시록 22장에 내가 속히 오리라, 내가 속히 오리라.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래요. 그게 이 대림절 네 번째 주일 성탄절을 앞두고 우리가 주님 앞에 이 대림절 마지막 결론의 고백이 그겁니다. 마라나타, 주여 오시옵소서. 그리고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는 흥인들을 불렀던 쿰바야, my Lord 쿰바야, 주여 여기에 오시옵소서. 그러면서 여러분 하루하루 잘 견디시고 하루하루 잘 기다리시고 그리고 마침내 기다리는 그분을 만나는 축복이 여러분 속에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